앵콜! 앵콜!
가겠습니다.
앵콜 살짝 시원찮은데? 앵콜 살짝 시원찮은데 저 퇴근할게요.
가. 이거 뽑고 가라.
아, 싫어. 아, 싫어, 싫어, 싫어.
왜? 왜냐면 나 평일 앵콜 오랜만이야.
나 맨날 뽑으면 똑같은 것만 나와.
라워풀 먼저 가자. 라워풀 준비됐어요?
네, 준비됐어요.
콘솔 준비됐어요? 대답해야지라는 거 아니었어. 준비됐어? 오케이. Yesterday is
History!
Let's go! Yeah, let's go! 여러분, 여기가 어디입니까? 맨하튼 다운타운 담배 연기 가득한 곳. 예. 10살짜리 꼬마
나이의 맛을 알았지. 마다 햇빛을 쳤지. My life was wonderful.
맨하튼 다운타운 담배 가득 별들이 나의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10살짜리 친구
그 나이에 손맛을 알았지. 자정이 되자 술주정을 했지. My life was wonderful.
정원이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소리만 맞춰봐.
야, 이건 어때?
스탈리차
누구예요?
오스카 죽어라 연습했던 탭댄스보다 오스카의 술주정이 인기였지. Oh, what a life.
키드쇼
스탈리차
알코올릭 오스카
아폴로니아 밴드 우리는 보드링키
돈맛도 술맛도
최고였지. Oh, that's life.
Oh, that's life.
Oh, that's life. Oh, that's life. Oh, that's life.
가자! 가자!
멈출 줄 알았지.
멈추지 마요.
아침 사라지는 sweet dream. My life was wonderful, wonderful, wonderful,
Oh, so wonderful. 아, 너무 좋아.